여러분 안녕! 다시 돌아온 삽삽박사예요. 지난 영상에서 탄소가 왜 발생하는지, 탄소 배출을 왜 줄여야 하는지 아마 잘 봤을 거예요. 안 본 친구들은 없겠죠? 탄소 중립을 위해서 기업들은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을까요? 탄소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 석유, 석탄, 천연가스 등 1차 에너지를 줄이고 탄소 배출이 없는 풍력, 태양광으로 대체하는 연구를 하고 있어요. 또한 요즘에 길을 가다 보면 많이 볼 수 있는 자동차가 있죠. 윙 조용한 소리로 지나가는 자동차, 바로 수소차, 전기차예요. 휘발유 자동차가 수소 전기차로 대체되도록 기술 발전에 많은 노력 중이에요. 그렇다면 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을까요? 바로바로 배출된 탄소를 모아서 건물을 만들 때 사용하는 시멘트, 유리의 원료로 사용하는 탄산칼슘, 그리고 종이를 만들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 탄소에 압력을 가해서 액체 상태로 만들거나 해저나 지하에 저장하기도 하고 다른 소재를 만드는 데 활용하기도 해요. 하지만 쏟아진 공들을 수거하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죠. 즉, 탄소 배출량이 늘어나면 탄소를 수거하는 데에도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어간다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탄소 배출을 하지 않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쉽게도 탄소 배출을 전혀 하지 않을 방법은 없어요. 다만 탄소 배출을 줄여나갈 방법은 무궁무진하답니다. 실내 온도를 1도씩 조절하고 절전형 전구를 사용하며 사용하지 않는 콘센트는 빼! 콘센트를 뺄 때는 주의하셔야 돼요. 이처럼 전기를 아껴 쓰면 발전소에서 사용하는 화석 연료의 양이 줄어들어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텀블러를 사용하고 장바구니를 사용하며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는 배달 음식 대신에 이렇게 신선한 재료들로 요리를 해먹는 거예요. 플라스틱과 비닐의 사용이 줄어들어 이를 구성하는 탄소의 소비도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고기를 생산하는 축산 과정에서도 탄소가 많이 배출되니까 음식 낭비 하지 말아주세요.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는 자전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화석 연료를 덜 사용하게 돼서 탄소 발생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이 밖에도 양치할 때 물 받아쓰기, 샤워할 때 물 트는 시간 줄이기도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 흘려보낸 물을 정화하는 데도 에너지가 들기 때문이에요. 한 가지 추가 꿀팁. 짠! 식물은 탄소를 흡수하기 때문에 키우는 것만으로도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어요. 이처럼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꿔나간다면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참 쉽죠? 그럼 섭섭 박사는 우리 친구들이 잘 실천해 줄 거라고 믿고 그만 가볼게요. 안녕! 슝!